이게 한꺼번에 많이 먹는 게 문제긴 한데 그래도 오늘은 조금 맛있게 먹고 싶다고.
남편과 함께 먹을 점심을 준비하는데요.
체력이 국력이라고도 있잖아.
체력 폭력하고 그렇게 먹는 거하고 틀리지.
또 남으면 이따가 간식으로 한번 먹고.
많이, 많이 드세요.
설탕도
설탕을 넣고 또 추가하는 지연 씨.
숨겨야 돼. 혼나니까.
설탕을 더 넣으시는 거예요?
네. 같이 먹으면 맛없어요. 나는 내 거, 내 입맛에 맞는 걸로.
달게 먹지 마.
어? 아니야, 자기 비벼갖고 같이 자기 거 떠놓고 이거 내 거야.
평소 설탕 섭취가 많은 아내가 걱정되는 남편.
깨 조금 더 넣었지, 깨도. 나도 옛날에는 설탕이랑 많이 안 넣고 적당히 넣는데 갈수록 자꾸 단 게 입에서 자꾸 당기니까 식구들은 그냥 적당히 넣고 나는 적당히 넣고 나도. <laughs> 어?
옆에서 지연 씨를 지켜보는 남편의 걱정도 이만저만이 아닙니다.
가끔 다른 여자와 사는 기분? 어떤 날은 날씬했다가 어떤 날은 듬직했다가 요즘은 듬직한 마누라랑 살죠.
아무도 못 말리는 지연 씨의 설탕 사랑. 이제는 그 유혹에서 벗어나야 하지 않을까요? 함께 장을 보기 위해 시장을 찾은 지연 씨와 남편.
순대 사. 순대 사줘.
오늘 많이 받았다.
내가 산다 그냥. 아, 그러면 떡이라도 사줘.
어?
아니, 순대 사야 돼, 순대.
알았어. 이따 나오다가 사자고. 일단 가야지.
아, 그럼 문 닫으면 못 산다고. 응?
그때 꽈배기 발견.
설탕 좀 듬뿍 주세요. 더 드릴까요? 예.
그만해, 설탕을.
남편의 걱정에도 아랑곳 없는 설탕 사랑.
천국이에요. <laughs>
이 천국이야. 이게 지옥 가는 길이지.
너무 맛있는데? 어? 집에 가는 길이야?
보다 못한 남편의 팩트 폭격. 드디어 오매불망 기다린 분식집 도착.
순대하고 떡볶이하고요.
다이어트 걱정은 잠시 접어두고 늘 첫 끼인 양 맛있게 군것질하는 그녀. 음식 앞에만 서면 주체하기 힘든 식탐.
1인분만 더 해주세요. 같이 포장해갖고 가게. 집에 가서 또 먹어야 돼.
내친 김에 포장까지.
너무 흐뭇해. <laughs> 아유, 뜨끈뜨끈. 너무 좋아.
끝날 것 같지 않은 요요와의 전쟁, 이대로 두고만 볼 수 없어 병원을 찾았습니다.
피부도 좀 안 좋고 그리고 살도 많이 찌고요.
피부도 안 좋으시고.
설탕 많이 먹고 짜게 먹고 막 이러거든요.
아, 그러시구나. 아.
막 이 껍질 다 벗겨질 때까지 긁어요.
무리한 다이어트와 요요 현상이 반복되면서 악화된 피부 건강.
그러면 이제 그게 상처가 돼가지고 이렇게.
아토피나 건선이나 이게 다 면역과 조금 연관이 있다고 보시면 돼요.
아, 예, 예.
그래서 이제 좀 장도 건강하고 몸도 건강해야 이제 이런 피부염도 좀 가라앉거든요. 그러니까 만성염증이잖아요. 그래서 이런 경우는 먹는 것과 연관이 많거든요.
그니까요. 예, 만성.
장에 이제 나쁜 균이 많으면 안 돼요. 그래서 좋은 균이 많아야 식욕도 좀 조절이 되고.
그냥 막 알레르기 같은 거 하니까.
과도한 설탕 섭취와 폭식 등 문제가 많은 지연 씨의 식습관. 그녀의 현재 건강 상태는 어떻게 나왔을까요? 현재 지연 씨는 비만인 상태였는데요. 무엇보다 식욕 조절 호르몬인 렙틴 호르몬이 과도하게 분비된 상태로 인슐린 저항성 때문에 당뇨 위험까지 있었습니다.
식생활을 개선해야 되고요. 일단 몸의 상태를 이제 몸의 면역성을 강화시켜줘야 되는데 중요한 건 이제 장에 있는 유산균도 되게 중요하거든요. 장에 어떤 유산균이 있냐에 따라서 살이 잘 찌는 체질도 될 수 있고 또 식욕을 억제를 못할 수도 있기 때문에 그 장 관리도 같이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한 연구 결과 비만 기억을 지니고 있는 장내 세균총 때문에 다이어트 후 일반식으로 돌아가면 체중 증가가 가속화된다고 밝혀졌는데요. 게다가 스탠퍼드 대학의 연구 결과 다이어트 인구 중 95%가 5년 이내에, 99%가 10년 이내에 체중 유지에 실패한다고 합니다.